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차간누르의 여장부라고 부릅니다.
반갑습니다. 네.
On me dit que les hommes ne savent pas aimer, que la femme est en somme.
아, 인컨트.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여기는 바람이 엄청 부네요.
춥지는 않으세요?
아, 괜찮다.
와, 대단하시다.
양털을 겹겹이 씌우고 그 위에 다시 방수천을 씌운 이동식 유목 텐트 게르는 제법 아늑했습니다. 이곳에서 네 식구가 삽니다.
아, 아들, 딸. 네. <laughs>
안녕. 아들, 아들.
Энэ манай баг хүүхэд таван настай Мөнхтүшиг гэдэг. Дундхан сургуульд байгаа. долоо дугаар анги тэ том нь тэр мөнх хоригл.
어. 아. 어. 근데 엄마를 닮아서 그런지 아기들이, 아이들이 되게 인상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Аа, юунууд царайлаг юм аа танаа хоёр хүүхэд. Таныг дуурайсан.
인커트 씨는 육 년 전 남편을 사고로 잃고 홀로 아들 셋을 키우며 살고 있습니다. 유목민 사회에서 아버지라는 존재는 가족의 생계와 안전을 책임집니다. 이제는 그녀가 남편을 대신해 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와, 바로 옆에 가축들이 있네. 아, 우와.
어머니가 지켜야 할 가족에는 사십여 마리 가축도 있습니다. 추위에 강하고 힘도 센 야크와 소의 교배종 하이낙입니다.
오, 신기하다. 맨손으로 그냥 짜시네.
와, 짜는 것도 손 기술이 있는 것 같아. 그냥 짜시는 게 아니야.
영양가가 높아 중요한 에너지원이 되는 하이낙 우유. 차와 함께 끓여내 소금으로 간을 하면 몽골식 밀크티, 수태차가 만들어집니다.
저, 저희는 못 해보나요?
한번 해보시죠.
어, 진짜요?
우와.
아, 이렇게 해서 어디 있어요? 어디 있는지 알려줘요.
호기심 많은 수연이 우유 짜기에 도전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난 안 되는데? 미안해. 저 미안해.
안 나와?
응.
Чамд ингээ хавчиж тат. Ингээ бүр угаасан.
참, 진짜 신기하네. 미안합니다. 안 되는데요? 포기해야 될 것 같아. 안 돼.
За өөр хурс авч л да.
Наа болохгүй байна.
아, 근데 너무 하고 싶은데 뭐가. 아. 아쉽네.
그래?
어려워.
아, 그러니까 어머니 손기술이 장난 아니시라니까.
어머님 할 때랑 내가 할 때랑
아쉽다.
하이낙 우유짜기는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렇지!
할 일을 마친 녀석들이 밖으로 나갑니다. 유목민에게 방목은 전통적인 생활이자 자연과 어울려 사는 생존의 방식. 어머니의 하루가 부지런함으로 빼곡히 채워집니다.
맞죠?
아, 가시는 삶이 너무 멋있는데?
오, 자.
오늘은 겨울나기를 위한 필수 준비, 산에 나무하러 가는 날입니다.
아따, 그래.
Оо, одоо тэгээ инээ дээр модоо тавиа.
와, 근데 진짜 엄마를 잘 도와준다.
아, 진짜, 와.
힘쓰는 일이 많아 남자들의 역할이 큰 유목 생활.
아, 좋아, 좋아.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는 아들이 대견합니다.
Тэгээд нөөцлөл очтээ. Нэлээ олон хоногоор нь бэлдээл. Тэгэхээр багтагаа хоёулаа үлдэндээ.
여기 나무 많구만!
땔감용 나무는 죽은 나무나 고목만을 베는 것이 원칙. 이십여 분을 더 들어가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